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black and pink 액괴를 해봤답니다. 아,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와, 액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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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트님 잠시만요. 지금 유튜브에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실시간 껐다가 다시 켤게요. 에, 오류라니요. 저는 잘 되는데 지뽀님은 제 대시 잘 안 보이시나요? 뭐지? 오류가 사라진 것 같아요. 아까 요거트님이 들어오시자마자 대시 막 도배가 되는 오류가 생겼었거든요. 도배가 생기는 오류요? 저기 혹시 우와, 액괴 예쁘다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 네, 맞아요. 요거트님도 보셨죠? 자동으로 막 같은 댓글에 도배하는 것처럼 올라가는 거. 아하하, 저기 죄송합니다. 그거 오류가 아니라 진짜 제가 도배한 거였어요. 불편하셨다면 정말 죄송해요. 꾸벅. 아, 오류가 아니라 진짜 도배하신 거였구나. 아, 네. 블랙 앤 핑크 액괴로 계속해서 실시간 켜고 있는 찌뽀입니다. 헉, 뭐야, 왜 실시간 틀이 반이 잘렸지? 어이? 저건 또 뭐야? 오른쪽에 라이브 표시가 뒤집어졌는데? 오류인가? 어쩌지? 껐다가 다시 켤까?
지뽀님 안녕하세요. 오늘 편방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요?
체리 지어리님 안녕하세요. 아, 그게 그니까.
새로운 편방이다. 와, 신박해요. 예뻐요.
에? 얘 예쁘다고요?
검은 강아지님도 저랑 같은 생각이시구나. 그쵸? 오늘 뭔가 편방이 신박하고 다른 기존의 영상들과는 달리 차별화된 것 같죠? 아, 알겠다. 지뽀님 혹시 오늘 이벤트 같은 거 하시려고 일부러 편방 바꾸신 것 같죠? 틀린 거 찾기 같은 거? 오, 검은 강아지님 추리력 대단스. 그럼 지뽀님 커뮤로 올리실 거죠? 몇 시에? 이번에도 선착순으로 뽑으시는 건가요?
아하하, 그럴까요? 그럼 이따 커뮤로 정답을 맞추신 선착순 세 분께 요즘 인기 있는 영화 티켓 나눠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휴, 일단 편집앱에 오류가 생겨서 영상이 이상하게 된 걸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어서 다행이다. 편집앱 오류가 사라져 기분이가 좋은 찌뽀입니다. 엥? 방금 방 안에 뭐가 날아다녔는데? 머리에 뿔이 있고 뭐지? 내가 헛것이 맞나? 헉, 유니콘?
지뽀야, 김지뽀 너 뭐하니? 너 또 핸드폰 하는 거니? 지금 몇 시간째야? 핸드폰 일이네. 앞으로 5시간 동안 압수야.
엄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방금 제 방에서 유니콘이 날아다녔다고요.
뭐, 유니콘? 그 머리에 도깨비 같은 뿔 달린 상상의 동물 말하는 거니?
네, 맞아요. 대박이지 않나요? 유니콘은 상상의 동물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었다고요. 이거 어디 제보해야 하죠? 세상에 이런 일이? 아니, 동물농장.
등짝 스매싱 뭐? 제보? 제보? 제보했다가 정신 나갔냐는 소리 듣고 싶어?
아니, 진짜라고요. 엄마도 잠깐 여기서 1분만 같이 있어보세요. 곧 또 유니콘이 저기에서 여기로 날아다닐 테니깐요.
그래?
김지뽀 핸드폰 3일간 압수. 네가 핸폰에 중독되더니 이제 헛것까지 보이나 보구나. 내일까지 증세가 사라지지 않으면 병원 가서 진료 받아볼 테니 그런 줄 알고 있어.
에? 3일 동안이나 핸폰이 압수라고요? 힝. 핸드폰 압수되었다 다시 찾게 되어 기분이가 좋은 지뽀입니다. 한여름도 아닌데 웬 모기떼가? 엄마.
지뽀야, 엄마 불렀니? 무슨 일 있어?
그게 좀 전에 제 방에서 아니지, 한여름도 아닌데 갑자기 방에서 모기떼가 나타났었다고 말씀드리면 또 핸드폰 많이 봐서 헛것을 본 거라고 하시면서 이번에는 일주일 동안 폰을 압수하실 수도 있어.
뭐?
목이 말라서요. 엄마도 목이 마르실 것 같아서 제가 시원한 냉수 한 잔 따라드릴까요? 혼자 먹기 죄송해서.
어, 그렇니? 마침 이 엄마도 목이 마르긴 했는데. 그럼 엄마 물도 한 잔 갖다 주렴. 두근두근 역시 폰업에 효과가 있었어.
아, 네. 아, 심심한데 봉구한테 떡꼬치나 먹으러 가자고 해볼까나? 봉봉구, 봉봉구, 봉봉구.
지뽀야, 불렀어?
봉구야, 우리 떡꼬치 먹으러 갈까?
어? 지금? 아, 어쩌지? 곧 있으면 수박 채널에서 뉴진스 나오는데.
응, 지금 너 오늘 스케줄 없잖아.
그렇지? 학원도 없고 과외도 없고. 하지만 그래도 뉴진스는 포기할 수 없다. 아, 맞다. 미안. 이따 15분 후에 과외 보강 있는 걸 깜빡했다.
힝, 정말 아쉽. 그럼 할 수 없지 뭐. 알겠어. 과외 보강 잘하고 내일 학교에서 보자.
헉, 뭐야. 뉴진스가 벌써 나오잖아? 아, 알겠어. 그다다다닥.
엥, 바로 나갔네. 선생님이 예정보다 일찍 오셨나 보다. 아휴, 그럼 할 수 없지 뭐. 나 혼자 가서 떡꼬치 먹고 오는 수밖에. 오, 뭐야. 여기는 아직도 꽃이 안 폈잖아. 우리 학교는 조금 폈는데. 헉, 뭐야. 아까는 분명 꽃이 안 피었었는데 떡꼬치 먹고 온 사이에 벌써 활짝 폈네? 어? 잠만, 저건 네잎클로버? <gasps> 벚나무에 네잎클로버가 자란다고? 저건 분명 엄청난 행운을 가져다주는 징표임이 틀림없어. 그렇다면 먼저 다른 사람이 가져가기 전에 내가 먼저 손에 넣어야겠다. 인차, 휙! 에이, 아, 심장 떨려. 일단 초록창으로 벚나무 네잎클로버 검색해보고 이게 앞으로 얼마나 엄청난 행운을 가져다줄 징표인지 알아봐야겠다. 분명 전에도 나처럼 벚나무에 핀 네잎클로버를 손에 얻고 1등 복권에 당첨되었거나 하는 크나큰 사건이 있었을 거야. 아, 그보다 먼저 화장실부터 다녀와야겠다. 부다다다다다다. 토순아, 토순아, 어디가? 같이 놀자. 엥? 토순아, 왜 그래? 왜 그렇게 슬픈 표정을 하고 있어? 아, 너 배고프구나? 어, 찾았다. 마침 여기 토끼풀이. 자, 이거 먹어. 맛있죠? 어? 근데 토끼풀이 하나밖에 없네. 언니랑 밖에 나가서 더 먹자. 나 따라와. 아, 시원하다. 어? 근데 여기 책상 위에 있던 네잎클로버가 어디로 갔지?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이리저리 찾는 중. 어떡해. 행운의 네잎클로버가 사라져버렸어. 초왕대박 울트라 팩트 짱짱 행운의 네잎클로버를 잃어버려서 너무나도 슬픈 지뽀입니다. 네잎클로버 잃어버렸구나? 응, 맞아. 근데 그냥 평범한 네잎클로버가 아니라 벚꽃나무에 피어있던 네잎클로버였다고. 엄청난 행운을 가져다 줄지도 모르는 거였는데. 헐, 정말 벚나무에서 네잎클로버를 찾았다고? 헐, 소름. 어쩌다 잃어버린 거야? 내가 더 안타깝다. 그니까 분명히 내가 책상 위에 올려놓고 화장실에 다녀왔었는데 내 추측엔 환기시킨다고 창문을 열어뒀었는데 갑자기 분 바람에 창밖으로 날아가 버린 것 같아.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몇 분 사이에 사라져버릴 수가 있겠어. 귀신이라면 모를까. 아무리 바람이 세게 분다고 해도 방 안에 있던 물건이 밖으로 날아갈 확률이 과연 얼마나 될까. 방충망도 있을 테고. 헉, 맞다. 방충망이 있었지? 그렇다면 내 방에 진짜 귀신이? 깍! 여러분, 저 이번엔 진짜로 엄마한테 귀신 있다고 알려드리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